먼저 한 세트의 카드를 꺼내줍니다. 질문 카드와 이야기 카드를 제외한 순서 카드를 랜덤으로 섞어서 올려놔주세요. 순서대로 카드를 맞춰보고 아이들이 줄거리를 만들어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선생님들은 이야기 카드를 읽어주세요. 그래서 아이가 만든 이야기와 비교해보세요. 이야기 카드를 다 읽었다면 질문 카드를 읽어보며 질문에 아이들이 생각을 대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아이들이 순서 맞추기를 어려워한다면 먼저 선생님께서 이야기 카드 순서대로 읽어준 후 아이가 이야기를 기억한 후 순서대로 맞출 수 있도록 도와주셔도 됩니다. 마음나눔 개인용 5회기 정답판 키트를 사용하여서 아이들이 글로 적어볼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도 있어요. 아이들이 정답과 다르게 이야기의 순서를 만든다면 선생님들은 어떻게 대처 표현을 하고 다음 순서를 진행해야 할까요? 그럴 때에는 아이들이 그림을 보고 논리적으로 이야기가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. 이 상황 카드는 순서대로 논리적으로 상황들을 파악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질문 카드와 이야기 카드를 참고하셔도 좋고요. 아이들이 최대한 카드 안에서 여러 가지 단서들을 많이 찾아서 순서대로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.